칙칙칙 줄줄줄. 이보다 더 속 시원하고 통쾌할 수 없다. 한 방울의 기적, 실제 상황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름으로 범벅이 된 옷감, 한 방울의 기적 맥스윕 세제에 담그는 순간 기름때가 술술술 분해되는 초강력 세제. 뿌리기만 해도 와이셔츠의 소매때가 지워지는 초고농축 기적의 세제.
어머, 어, 어머, 어머. 때가 쏙 빠지네.
어머 어머, 때가 줄줄 흘러내리네?
발효콩, 녹차, 율무 등 자연의 세정 성분을 수백 배로 초고농축한 식물성 콩세제 한 방울의 기적 맥스윕. 전용 스프레이통에 물을 채운 후 맥스윕 한 방울만 넣으면 초강력 세제로 순식간에 완성! 맥스윕 한 병이면 스프레이 무려 칠십 통, 맥스윕 네 병이면 스프레이 세제가 무려 이백팔십 통. 두고두고 써도 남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양. 식물성 콩세제 맥스윕을 칙칙 뿌리기만 하면 덕지덕지 붙어있던 찌든 때가 줄줄줄. 맥스윕 한 방이면 반짝반짝. 기름때가 쪄들어 도저히 닦을 수 없던 것도 그냥 뿌리기만 하면 줄줄줄. 렌즈 후드망에도 뿌리고 물로 헹궈주면 새 것처럼 깨끗하게. 칙칙 뿌리기만 하면 줄줄줄. 찌들고 오염된 때들이 술술술 벗겨지는 기적의 세제. 매번 닦기 힘들었던 것도 너무도 쉽고 간편하게. 찌든 거름망도 뿌려주기만 하면 묵은 때가 줄줄줄. 더러워진 욕조의 물때도 맥스윕 한 번이면 너무도 쉽게. 벽면에 오래된 때들도 맥스윕으로 뿌리기만 하면 신기하게 묵은 때가 줄줄 흘러나옵니다. 벽면에 더러워진 손때 자국도 너무도 쉽게. 와이셔츠에 찌든 목때도 맥스윕 한 방울이면 때가 쏙!
와, 속 안에 때가 쏙 빠졌네.
오, 신기해. 우와, 담그기만 해도 정말 깨끗해졌네.
초고농축이라 이거 한 방울이면 충분해요.
주방은 물론 욕실, 베란다, 현관, 창틀, 세탁까지 이 모두를 하나로. 비밀은 발명특허 나노테크놀로지 공법을 적용. 나노 초미립자의 초고농축 세제. 놀라운 침투력으로 찌든 때, 기름때를 강력 분해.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기름에 범벅이 된 와이셔츠 도저히 지울 수 없겠죠? 하지만 맥스윕 한 방울에 담그는 순간 순식간에 기름때가 술술술. 우와, 정말 기름때까지 순식간에 지워졌네요.
이 강력한 세척력으로 누렇게 변색이 된 자주 쓰는 행주도 순식간에 새 것처럼 하얗게, 퀵 스피드로 빠르게, 묵은 때도 한 방에. 초고농축 식물성 공세제 한 방울의 기적 맥스윕. 단 한 방울이면 스프레이 한 통 세제로 변신. 맥스윕 한 병이면 스프레이 무려 칠십 통, 맥스윕 네 병이면 스프레이 세제가 무려 이백팔십 통. 두고두고 써도 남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양. 맥스윕 대용량 하나, 둘, 셋, 넷, 무려 네 병, 전용 스프레이 한 통, 여기에 계량 스푼 하나, 이 모두를 대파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잠깐, 이런 조건 보셨습니까? 제품에 대한 당당한 자신감으로 파격선언. 한 달 무려 삼십 일간 마음껏 써보시고 불만족하신다면 백 퍼센트 모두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기름때로 오랫동안 범벅이 된 치킨집의 환풍기, 몇 년째 청소하지 못해 도저히 치울 수 없겠죠? 맥스윕 스프레이로 칙칙 뿌리기만 하면 줄줄줄, 슬슬 닦아주기만 하면 몇 년째 묵은 기름때도 속 시원하게 깨끗해집니다. 오일 투성이 자동차 엔진, 배기가스가 들러붙은 곳까지 뿌리면 줄줄줄 녹아내립니다.
와, 기름때가 쭉쭉 벗겨지네. 오, 이 검은 게 그냥 하얘지네, 그냥. 어우.
자동차 휠도 뿌리기만 하면 줄줄줄 반짝반짝 새 것처럼. 손에 묻어 잘 지워지지 않는 엔진오일도 너무도 쉽게 싹! 아직도 힘들게 청소하십니까? 아직도 독한 세제를 사용하십니까? 식물성 공세제 맥스윕 한 방울이면 욕실에 찌든 때도 한 방에 오케이! 주방에 묵은 때도 한 방에 오케이! 의류에 묻은 오염된 얼룩도 오케이! 다목적으로 사용하는 안전한 세제.
와, 향이 너무 좋다.
칙칙칙! 줄줄줄! 이보다 더 속 시원하고 통쾌할 수 없다! 칙칙 뿌리기만 하면 누렇게 찌든 때가 줄줄! 베란다, 벽지, 벽에 시커먼 곰팡이가 바로 줄줄 흘러내리죠. 변기 안쪽도 솔이나 수세미로 닦을 필요 없이 너무도 쉽게 깨끗하게. 주방에 오염된 벽면도 뿌려주기만 하면 오케이.
순식간에 깨끗해지네. 이거 완전 신기하다.
세탁할 때도 한 방울만 넣으면 세탁과 동시에 세탁조에 낀 오래된 찌꺼기들도 동시에 강력 분해. 오래된 때들이 시커멓게 쏟아져 나오는 게 보이시죠? 식물성 공세제 맥스윕의 초강력 분해 세척. 싱크대 설거지도 단 한 방울이면 오케이. 개수대 찌든 때들도 동시에 쑥 깨끗해지고 배수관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오염물질도 순식간에 쑥 내려갑니다. 욕실 세제 따로, 주방 세제 따로, 곰팡이 제거제 따로, 얼룩 제거제 따로. 이제 맥스윕 하나면 충분합니다. 가정에서는 물론 공중화장실, 업소 주방, 병원, 학교, 사무실, 자동차 청소까지. 녹색기술 인증기업, 으뜸 인증기업, 살균 탈취로 위생 걱정도 끝!
어머, 어, 어머, 어머. 때가 쏙 빠지네.
어머, 어머. 때가 줄줄 흘러내리네?
초고농축 식물성 공세제 한 방울의 기적 맥스윕. 단 한 방울이면 스프레이 한 통 세제로 변신. 맥스윕 한 병이면 스프레이 무려 칠십 통, 맥스윕 네 병이면 스프레이 세제가 무려 이백팔십 통. 두고두고 써도 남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양. 맥스윕 대용량 하나, 둘, 셋, 넷, 무려 네 병, 전용 스프레이 한 통, 여기에 계량 스푼 하나, 이 모두를 대파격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잠깐, 이런 조건 보셨습니까? 제품에 대한 당당한 자신감으로 파격선언. 한 달 무려 삼십 일간 마음껏 써보시고 불만족하신다면 백 퍼센트 모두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마음껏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해도 되니까 전 손해볼 일 없잖아요.